표는 크기가 다른 두 밀폐된 용기 가와 나에 각각 액체 상태의 X를 넣은 후 기체 상태의 X의 양분의 액체 상태의 X의 양을 나타냈고요. 가에서는 2T일 때 동적 평형 상태에 도달했고, 그리고 나는 3T일 때 동적 평형 상태에 도달을 했다라고 표현이 되어 있네요. 그러면 가의 경우는 2T일 때 동적 평형 상태이기 때문에 2T 이후에는 기체 상태의 X의 양분의 액체 상태의 X의 양의 상대값이 언제나 일정한 거죠. 그래서 2T일 때부터 상대값이 1로 일정한 거고, 그리고 T일 때, 즉 동적 평형 이전에는요, 액체 상태의 X의 양이 감소하고 기체 상태의 X의 양이 증가하기 때문에 T일 때가 2T일 때보다 기체 상태 X량분의 액체 상태의 X의 양이 1보다, 즉 동적 평형 상태에 도달했을 때보다 크다라는 결론을 얻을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나에서는 3T일 때 동적 평형이었기 때문에 B의 값과 C의 값은 서로가 같은 거죠. 보기를 볼까요? 기억. A는 1보다 크다. 옳은 문장. B는 C보다 크다가 아니라 같다가 되는 거죠. 2T일 때 X의 증발 속도분의 응축 속도는 나에서가 가에서보다 크다. 가에서는 이미 2T일 때 동적 평형 상태에 도달을 한 거고요. 그리고 나에서는 아직 동적 평형 상태에 이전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가가 이 위치라고 한다면 나는 이 위치가 될 거예요. 그래서 증발 속도분의 응축 속도는 나에서가 가에서보다 크다가 아니라 가에서가 나에서보다 크다. 가는 1의 값을 갖는 거고 나는 1보다 작은 값을 갖는 거죠. 그래서 디귿 옳지 않은 문장. 따라 정답은 1번.